자, 모의고사 본문 분석 강의. 자, 원문은 34번 빈칸 추론 문제였었고요. 다시 한번 여기 34번 빈칸 추론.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 첫 번째 문장에서 이 글의 비유적인 부분, 그렇게 한 절반 정도까지가 비유적인 부분이 먼저 나오죠. 이 글의 전체적인 메시지는 알다시피 좀 단순화하는 게 뭔가 설명을 용이하게 만든다. 뭔가 전제 깔아놓고 가정해놓고 가는 게 좀 편하다. 이런 얘기인데 물리학에서도 그러하듯 마찬가지로 경제학에서도 그래서 뭔가 비유적인 표현을 통해서 요지를 전달하는 구조의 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자, 만약 당신이 물리학자에게 묻는다면 how long, 얼마나 오래, 이 부분은 어순 조심하세요. 여기 대놓고 써놓을게요. 어순 배열 문제 나오기 딱 좋습니다. 어순. 자, 얼마나 오래, how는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 달고 앞으로 튀어나옵니다. 얼마나 오래 걸릴지. 아, 뭐가요? 아하. It would take a marble, a marble 뭐였죠? 구슬이 to fall 떨어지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지 이렇게요. 됐죠? 자, 어디에서? 10층짜리 건물의 꼭대기에서. 참고적으로 이 다음에 이렇게 take가 나오게 되면 어떤 시간 따위가 걸리다인데 선생님, 시간 어디 갔어요? 그 시간이 how가 달고 앞으로 튀어나간 거예요. 알겠죠? 요거 헷갈리지 않도록. 그 다음에 이 take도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면요. take 다음에 somebody, 그 다음 시간, to부정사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이 시간이 지금 how와 함께 튀어나간 겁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쓸 수도 있죠. take 시간, 시간이 걸린다 for somebody, 누구누구가 to부정사 하는데 이걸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됐죠? 순서가 이렇게 달라지는 겁니다. somebody 먼저 쓰면 somebody 시간 이렇게 써도 되는데 시간을 먼저 쓰면 어떤 시간이 걸린다 이렇게 하게 되면 아, for somebody 누구누구가 to부정사 하는데 이걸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이걸 여러분이 혹시나 착각해서 어, 선생님, to 앞에 somebody가 나올 때는 여기 for 플러스 목적격 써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방금 얘기했다시피 원래 위에 이 패턴인데 원래 somebody 시간, 누구누구에게 어떤 시간이 걸린다. 원래는 이 패턴이었는데 이 시간이 how와 함께 앞으로 튀어나간 것 뿐입니다. 밑에 구조 아니에요. 지금 for 나오는 상황 아니에요. 알겠죠? 위에 거 아래 거 헷갈리지 않도록. 근데 여기 부분에서는 somebody 시간, 누구누구에게 시간이 걸리다 구조였는데 시간인 long 얼마나 오래 이 말이 how와 함께 튀어나간 것이어서 to 앞에 somebody가 그냥 남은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밑에 구조로 착각해가지고 어? to 앞에 somebody 나왔으니까 for 써야 돼. 이렇게 착각하지 않도록. 알겠죠? 자, 그럼 다시 헷갈리면 다시 한번 두 번, 세 번 보세요. 조금 어려운 부분이니까. 그래서 결론은 이제 정해져 있는 표현이니까요. 결론은 이렇게 갈게요. 여기다가 for 쓰면 안 된다는 거. 됐죠?
구슬이 이 10층짜리, 이때 또 스토리가 이야기가 아니라 층입니다. 층. 이때 층과 같은 표현이 또 레벨이에요. 첫 문장부터 지금 계속 길어지네요. 자, 10층짜리 건물 꼭대기에서 자, 구슬이 떨어지는데 얼마나 오래 걸릴지를 묻는다면 He will likely answer. 자, 이때 likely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죠. 아마도 likely answer 이렇게 대답을 할 겁니다. The question, 그 질문에 대해서. 자, 뭐함으로써 이 부분이요. By assuming 이런 것들이요. 가정함으로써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이걸 핵심 내용이죠. 뭐라고? The marble, 그 구슬이 falls in a vacuum. 자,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할 거라고요. 자, 계속 갑니다. 물론 in reality, 현실에서는요, 실제로는요, the building, 그 건물은 당연히 surrounded, 둘러싸여 있죠. by air, 공기에 의해서. 자, 우리 컴마 찍고 which가 나오면서 그런데 그 공기는 계속적 용법, 그 공기에 대한 설명이고 apply friction, 그렇죠. 뭘 가하냐면 friction, 마찰을 가하죠. To the falling marble, 떨어지고 있는 그 구슬에. 그리고 이렇게 병렬되죠? Slows it down. 그 구슬을, 여기서 it은 그 구슬이죠. 그 구슬을 자, slow down, 속도를 늦추는 거고요. 우리 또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죠? 이렇게 slow down it. 이건 이렇게 쓰지 않는다라는 거. 왜요? 약속돼 있죠? 동사 뒤에 부사가 붙어서 이렇게 숙어가 만들어질 때는 대명사는, 이건 약속이에요. 대명사는 이 안에 넣어야 된다는 거. slow it down 이렇게요. 자, 그래서 물론 사실 마찰력에 의해서 공기가 있으니까 속도에 좀 영향을 미치겠죠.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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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t, 그러나 the physicist, 자, 이 물리학자는요, will point out, 이렇게 얘기는 하겠죠. 지적을 하겠죠. The friction on the marble. 그러니까 그 구슬에 가해지는 그 마찰력이라는 건 is so small, 너무 작아서, so that, 그래서 its effect, 그 마찰력의 영향이, 여기서 its는 또 어허, 그 마찰력입니다. 그 마찰력의 영향이, 단어 조심하시고요. 무시할 수는 있긴 해. 물론 그래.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이 말을 한 이유는 이거예요. 아, 굳이 알아요. 아, 그냥 진공 상태라고 가정 안 하고 말을 해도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야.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닌데, 그런데, 그러니까 무시할 만 할 수도 있긴 한데, 그런데, assuming the marble falls in a vacuum. 그런데, 그래도 이런 거죠. Assuming 이렇게 또 가정하는 것은 뭐라고요? 그 구슬이 falls in a vacuum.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라고 가정하는 것은 하고 이 assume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여기 생략된 겁니다. 알겠죠? 이렇다라고 진공 상태에서 떨어진다라고 가정을 하는 것이 다시 한번 핵심 내용.
Simplifies the problem. 문제를 단순화시키는 거죠. Simplify. 이게 좀 약간이나마 영향을 미친다. 큰 틀, 무시할 만하긴 한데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치긴 하겠죠. 그러니까 이것저것 그냥 사소한 거 계산하기 싫으니까 다시 한번 진공 상태에서 떨어지는 거라고 가정을 하는 게 오히려 그 문제들을, 그건 맞아요, 단순화시키죠. 뭐 하지 않고서, 자, substantially, 꽤 상당히 affecting the answer, 그 대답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문제를 단순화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저것 자꾸 뭐 좀 변수 가해야 되고 약간이나마 답이 달라질 수 있으니 그냥 단순하게 아, 이렇게요. 그런데 여기서 글의 흐름이 바뀌죠. 그럼 이런 것들 당연히 위치 문제로 출제할 수 있는 거죠. 물리학도 그랬는데 마찬가지로 경제학자들도 make assumptions, 그런 가정을 for the same reason, 똑같은 이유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다시 한번 assumption 핵심 내용. 즉 가정한다는 것이요. can simplify, 단순하게 할 수 있죠. The complex world, 이 복잡한 세상을요. 그리고 여기 별표 make it easier, 그걸 더 쉽게 해주는 거죠. 뭐 하기에? To understand, 이해하기에. 인데 선생님이 촬영 직전까지 좀 고민했어요. 근데 그래도 정석대로 가겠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요. 갑자기 좀 조심스러운 얘기인데 그래도 얘기를 할게요. 해설지가 조금 잘못됐어요. 무슨 말이냐면 해설지를 보면요. 그것을 이해하는 것을이라고 여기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해설지에 보면 이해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든다라고 해석이 돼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it이 해설지상으로 따지면 가 목적어로 쓰인 거고 여기 it이 진 목적어로 쓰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해설지 쓰신 분께서는 이 의도로 이렇게 해석을 써 놓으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할게요. 틀렸어요. 이게 목적어로 쓰였으면요. 가목적어, 진목적어로 쓰였으면 여기다가 세상을 이해하는데 the complex world it, understand it 이라고 여기 붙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안 붙었잖아요. 그럼 이건 이렇게 쓰인 게 아니라 어떻게 쓰인 거냐면 결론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쓰인 거냐면 make it easier에서 여기서 it은, 자, 빨간색 체크합니다. 여기서 it은 the complex world를 지칭하는 그냥 대명사예요. 알겠죠? 자, 다시 그 복잡한 세상을 easier, 더 쉽게 만들어 줍니다. 뭐 하기에 이렇게 쓰인 거예요. 형용사 다음에 그냥 to부정사가 쓰여서 뭐 하기에 라는 굳이 얘기하면 부사적 용법으로 쓰인 겁니다. 뭐 하기에. 그럼 이렇게 부사적 용법으로 쓰일 때는 목적어가 안 들어가도 되는 거죠. 왜냐하면 문맥상 같은 말이니까요. 얘가 수식하는 대상과. 즉 understand, 아하, 이해하기 예, 훨씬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 복잡한 세상을. 이렇게요. 자, 그럼 해설지가 잘못됐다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는데 왜 조심스럽냐? 학교 선생님이 또 이게 실력이 아니라 실수입니다. 제가 괜히 옹호하는 게 아니라 언뜻 보고 넘어가면 누가 봐도 가목적어 구조처럼 착각하실 수 있거든요. 알겠죠? 실제로 말이 좀 길어지는데 실제로 모 출판사라고 할게요. 이번에 개정교과서에서 나온 모 출판사 문장도 이 비슷한 문장 구조를 가목적어 구조라고 자습서까지 나와버렸어요. 근데 선생님이 직접 출판사에 전화해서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거기 이제 담당자 분께서도 실수를 인지하시고 다음번 이제 개정판에서는 그 부분을 이제 가목적어가 아니라 지시사로 지칭대명사를 이제 정정해서 내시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해석을 언뜻 보면 가목적어라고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학교 선생님께서 괜히 그랬다고 에이 우리 학교 선생님 실력 없어 그러지 마시고, 아니 선생님도 착각할 수 있으니까 나도 선생님도 처음에 잠깐 어? 가목적어인가? 이랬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대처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학교 선생님께서 이제 수업을 듣는데 이 부분을 가목적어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조용히, 공개적으로 말고 조용히 따라가서 선생님한테 여쭤보세요. 선생님, 제가 이게 가목적어인지 아니면 이걸 지시하는 대명사인지 조금 헷갈립니다라고 여쭤보면 아마 선생님들이 대부분 이거 선생님 잘못 봤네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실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부분 좀 첨예한 부분이니까 체크 잘 해놓으시고요. 됐죠? 한 번 더 해석합니다. 즉 뭔가 가정한다는 것은 단순화시키는 겁니다. 이 복잡한 세상을요. 이것저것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 일단 단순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가정하는 것이 또한 이렇게 병렬되는 거죠. 이 복잡한 세상을 더 쉽게 해주는 거죠. 뭐 하기에? 이해하기에. 이렇게요. 됐죠? 거듭 얘기하지만 이게 만약 가 목적어였다면 이 understand it 이라고 붙었어야 돼요. 아, 그게 아닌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갑니다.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예를 들어 to study the effect of international trade. 자, 뭔가 국제적인 무역의 영향에 대해 연구하기 위해서, 이때 to는 하기 위해서 we might assume 또 나오죠. 우리는 아마도 이렇게 가정을 할 겁니다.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죠. 뭐라고? 사실은 이제 내용상은 실질적으로 말이 안 되죠. The world, 세상은 consists of, 구성돼 있다. 자, 요거 수동 불가한 동사, 대표적인 자동사니까 조심하시고요. 여기 수동태 be consisted of 안 돼요. 자, 세상이 딱 두 개의 나라로 구성이 돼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할 겁니다. 아니, 말도 안 되는데 일단 그렇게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병렬되네요. 가정을 1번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2번이라고 가정하는 거죠. 1번, 2번. Each country, 각각의 나라가 produces only two goods. 딱 두 개의 물건만을 생산한다고. 이것도 가정인 거죠. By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자, 여기서 말하는 그렇게 함으로써는 앞문장에 나왔던 딱 두 개의 나라만 있고 딱 두 개의 재화만 생산한다 라고 가정하는 것은, 그것은 그렇게 하는 것에 의해서 we can, 형광펜, focus our thinking, 우리의 생각을, 아하, 실제 이제 원문에서는 여기가 빈칸이었죠. 문제 본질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변수가 아니라 본질, 이 두 나라 간의 무역에서 발생한 일, 거기에만 집중을 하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최종 결론. Thus, 그러므로, 그렇게 해서 접속사는 늘 조심하시고 We are in a better position. 우린 더 나은 위치에 있게 됩니다. be동사 다음에 전치사 나오게 되면 있다. 뭐하게? Understand international trade. 자, 국제, 나라 간의 그런 국가 간의 거래, 무역을 이해하기에 그러기에 좀 더 나은 위치에 있게 됩니다. 더 복잡한 세상 속에서. 그럼 이것도 이걸 전체의 결론. 자, 전 세계의 그런 거래, 무역을 좀 더 아하, 복잡한 세상 속에서 이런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자, 문법적인 게 좀 애매한 게 하나 있어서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요. 내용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아까 가르쳐 드린 것처럼 가목적어라는 설명을 듣게 되면은 조금 주의해서 확인해 보시고 선생님께 꼭 개인적으로 cross check 한 번 더 해볼 것. 되죠?